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해리포터젤리빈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먼저 이런 식으로 왔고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네, 한번 뜯어보도록 할... 어? 어? 이거 잘못 온 것 같은데? 잠시, 잠시만요. 이거 잘못 온 것 같은데? 맞네. 이거 덤이네. 해리포터젤리빈 맛있게 드시고 맛이 대박이에요. 같이 들어있는 과자 서비스니까 맛있게 드세요. 오! 우와. 오. 과, 아, 이 덤이, 이게 덤이에요, 이게. 되게 많죠? 우와. 이게 덤이고, 이제는 해리포터 젤리. 아, 어, 이, 이거 근데 맛이 이상하다는데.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맛을 소개해드리자면 바닐라, 후추, 블루베리, 코딱지, 캔디인가 솜사탕인가, 이거 체리, 이거 지렁이, 이거 모르겠어요. 얘도 모르겠는데. 얘, 얘 기지맛, 얘 풀맛, 라임맛, 아니 아니 그린애플, 얘 모르겠고, 얘 썩은 계란인가? 아무튼 얘 모르겠고, 레몬, 비누, 과일 뭐 그런 거, 토맛, 수박맛 이렇게 왔네요. 덤도 되게 쩔어요. 봐요? 네. 이상으로 해리포터젤리빈 먹도록 할 거고요. 얘는 먹는 거 올리도록 할게요. 빠이.